안녕하십니까, 소도아이입니다. 어, 오늘은 어, 여러분들과 뭘 같이 할 거냐면요, 어, 지난번 그 코로나 십구로 인해 가지고 어, 지역 편의점 한 곳이 예, 점포 정리를 하면서 원가에 예, 물건들을 정리한 영상을 제가 한번 정리해서 제 유튜브 채널에 올려드렸는데요. 아, 지금 상단에 보시면 소두아이 채널이라고 로고가 보이시죠? 이 로고가 예, 그 관련 화면으로 링크가 될 테니까 혹시나 못 보신 분들은 그 링크 누르셔가지고 들어가서 보시면 아, 그 영상이었구나 하실 수 있고요. 음, 제가 그 거기서 이제 남아있는 초코파이류를 제가 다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구매를 해가지고 이거를 그냥 제가 먹는 게 아니고 여기 보이시죠? 음, 초코파이에다가 아, 이제 이렇게 보시면 이게 이제 제 그 소두아이 채널 명함이거든요. 이 명함에다가 어, 코로나 극복 메시지랑 그 다음에 이 초코파이가 지역의 한 편의점이 코로나십구로 인해 가지고 폐업을 하게 됐다는 그런 내용을 여기다가 <clears throat> 적은 다음에 제가 음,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에게 찾아가서 현장에 가가지고 하나씩 나눠드리면서 아, 코로나십구 이겨내자는 응원 메시지와 함께 그 다음에 이 초코파이들 나눠주면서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힘이 되고자 음, 준비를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음, 이거는 제가 음, 유튜브 영상을 찍으면서 <clears throat> 주로 쓰는 노트, 제 유튜브 노트거든요. 여기 보시면 그동안에 음, <clears throat> 하나씩 하나씩 제 채널에 올렸던 음, 그런 유튜브 내용에 대해서 어, 조금씩 제가 메모를 해놓은 것들이에요. 이렇게 여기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여기 보시면은 메모한 흔적들이 보여요. 그래서 여기다가 뭘 적었냐면은 음, 음, 이 명함에다가 어떤 메시지를 적어드릴까 고민하면서 여기다가 하나씩 적어봤어요. 그래서 이 내용을 적어서 명함에다가 적어서 여기 파이 보이시죠? 여기 끝에다가 이렇게 아, 중간에 이렇게 스테플러 가지고 이렇게 찝어서 드릴 거예요. 이렇게 중간에 찝으면은 구멍이 나가지고 이제 이 파이가 손상이 될 수 있으니까 손상 안 되는 이 끝부분, 끝부분에 이렇게 찝어가지고 제가 이제 거리 현장에 가가지고 만나는 분들에게 하나씩 나눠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제 하나씩 준비를 해보려고 해요. 자, 여기 보이시는 이제 초코파이류가 보이시는데, 어, 여기 보이시는 게 다가 아니고요. 어, 지금 영상을 찍고 하나씩 이제 준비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음, 그 중에 소량을 꺼내 놓은 상태고요. 어, 더 있는데 그걸 하나씩 하나씩, 주, 하나씩 하나씩 준비를 해가지고 박스에 담아서 현장에서 여러분들과 인사 나누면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네임펜을 가지고 메시지를 적어보도록 할게요. 한쪽은 굵은 면이고 한쪽은 얇은 면인데, 어, 내용을 좀 쓰려면 얇은 면으로 쓸게요. 아, 근데 이게 지금 약간 플라스틱 재질의 그런 명함이거든요. 이게 네임펜으로 적혀지는지를 한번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네, 여기 보시면 내용을 적었거든요. 이 초코파이는 코로나십구의 영향으로 폐점하게 된 지역 한 편의점에서 구매한 것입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구매했고요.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모두 코로나십구를 이겨냅시다 하고 내용을 썼는데, 아, 좀 너무 빽빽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칸을 좀 잘 나눠서 음, 이 사이에다가 적고 밑에다가 적어가지고 이 모든 글씨들이 보이도록 한번 준비해 보도록 할게요. <clears throat> 근데 네임펜을 썼는데 일단은 이렇게 바로 적은 다음에 만져도 이렇게 다행히 글씨가 번지지는 않네요. 네, 다행입니다. 하나 더 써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쓴 거 보이시나요?
네, 이렇게 써가지고 바로 이렇게 만져도 글씨가 이렇게 번지진 않아요. 네, 어, 이게 금방 이렇게 준비가 안 될 것 같아요. 글씨도 써야 되고 이 쓴 글씨, 이 쓴 명함을 초코파이에다 부착을 한 다음에 박스에 차곡차곡 정리를 해가지고 이제 현장을 갈 건데, 어, 며칠 걸리더라도 차근차근 준비해가지고, 음, 현장에서 여러분들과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하나 만들었으니까 이거 <clears throat> 또 스테플러로 찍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어, 위에 상단에는 이제 그 봉지를 뜯어야 되는 부분이니까 이 가운데다가 한번 붙여볼게요. 보이시나요? 네, 초코파이하고 명함이 이렇게 붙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현장에서 이제 하나씩 이렇게 나눠드리면서 음, 여러분들과 소통하고 나누고, 그 다음에 저 소두아이도 한번 여러분들에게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 준비했고요. 계속 쓰고 있는데, 어, 이 초코파이와 이제 코로나 응원 메시지를 어, 전달하고자 하는 지역은 음, 정선 또는 태백이 될 텐데요. 음, 한쪽으로 아예 먼저 갈 수도 있습니다. 음, 태백일 경우에 만약에 태백을 먼저 가게 되면 음, 태백은 황지연못에서 전달을 할 예정이고요. 만약에 정선을 가게 된다면 먼저 갈 수도 있고요. 정선을 먼저 가게 된다면 음, 정선 시내, 그러니까 정선 시장 안에서 할지 아니면은 뭐 택시부 근처에서 할지 고민이고요. 음, 또 사북하고 고한 쪽으로 가게 되면 어, 택시부가 아, 유역할 것으로 저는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예, 계속 이 메시지를 적고 있는데 어, 이게 수기로 적다 보니까 어, 시간이 좀 많이 걸리네요. 어, 그리고 전달 방식은 음, 제가 그 현장에 가서 음, 서 있는 상태에서 지나가시는 분들에게 이렇게 하나씩 전달하는 방법이 첫 번째 방법이 될 수 있겠고요. 아니면 제가 그 초코파이 이거를 담은 박스를 들고 제가 이동하면서 이렇게 하나씩 나눠줄 수도 있는 방법이 있겠네요. 아, 그리고 유통기한은 아직 충분히 남아있기 때문에 어, 받으시는 분들은 안심하고 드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여기 뒷면이거든요. 뒷면에 계속 쓰다가 여기 보시면 이렇게 앞면이에요. 앞면이 이제 빨간색 바탕이어서 빨간색에도 한번 써봤는데, 어, 빨간색보다는 여기 보시면 흰색 부분이 더 나은 것 같아서 하나만 써보고 이제 계속 지금 흰색에다 쓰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 보고 계시는 여러분들도 그렇게 느끼시나요? 네. 어, 일단은 오늘은 어, 여기까지 메시지를 명함에다 썼고요. 아, 제가 워낙 글씨가 워낙 잘 쓰다 보니 아마 이거 받으시면은 암호 해독 수준으로 내용을 모를 수도 있는 분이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내용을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이 초코파이는 코로나십구 영향으로 폐점하게 된 지역의 한 편의점에서 구매한 것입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고자 구매했고요. 여러분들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 모두 코로나십구를 이겨냅시다. 그리고 여기 바탕이 되는 거는 유튜브에서 축구의 총무를 검색하시면 되고요. 음, 구독과 좋아요는 제게 큰 힘이 됩니다. 이런 바탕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도 한 가지 알려드릴게요. 네, 이제부터는 이 메시지가 적힌 명함을 여기 있는 초코파이에다가 부착을 하겠습니다. 아, 부착할 위치도 조금 고민이긴 해요. 이렇게 봉지를 이렇게 뜯을 텐데, 만약에 봉지만 뜯고 내용물만 꺼내고 버릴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렇다고 해가지고 또 상단에다 붙이면 여기 뜯고서 버릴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래서 그냥 중간에다 붙이는 게 나을 것 같기도 해요. 음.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제가 일단은 준비 영상을 먼저 올릴 거니까 댓글 달아주시면, 아니구나, 그때는 이미 붙여있구나. 어, 다음에 이벤트 할 적에 예, 쓰면 되니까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가운데 한번 붙여볼게요. 가운데도 붙이고 위에도 붙이고 아래도 붙이고 한번 해보죠. 뭐 그냥. 예, 뭐 인생은 항상 뭐 여러 가지 실험도 해보고 거기서 시행착오도 겪어보고 또 개선하고 그러면서 나아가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이번에는 예, 미국 거예요. 미국 거. 미국 거는 좀 길어요. 동그란 게 아니고 긴 건데, 이거는 그냥 명함 전체가 그냥 들어가네요. 오히려 이거는 고민 안 해서 좋긴 하네요. 이 측면에서는. 자, 일단은 음, 꺼내놓은 것 중에서 일부는 이렇게 메시지까지 적어가지고 명함을 부착한 상태고요. 여기 좀 남아있는 상태고, 또 지금 카메라 안 보이는 곳에 또 초코파이가 있거든요. 그까지 같이 작업해가지고 마무리 진 다음에 현장을 방문해서 여러분들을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응원 메시지를 쓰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계속 지금 작업하고 있는 거예요. 그대로 놔두고서 싸놨다가 한 번에 박스에다가 정리를 하고. 네, 여기 보이시는 예, 제 채널, 제 채널 명함 뒤에다가 이렇게 오늘도 이렇게 메시지를 이렇게 많이 적었습니다. 네, 이렇게 펼치면은 더 많아 보일 텐데 이렇게 좀 뭉쳐놔가지고 좋게 보이는데, 이걸 지금 일일이 제가 직접 손으로 쓴 거입니다. 명함 한 장 한 장마다. 자, 이제 명함에다가 응원 메시지와 이 파일을 어떻게 구매했는지에 대한 내용을 썼거든요. 여기 보시면 예, 다양한 종류의 파일들이 많이 보이시죠? 예, 이거를 똑같이 이렇게 스테플러, 예, 이걸 가지고 예, 찝어서 예, 합체 조립을 하겠습니다. 이 내용물이 영향이 가지 않게 이 봉지 끝에다가 이렇게 찝어서 이렇게 해서 찝어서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여기 보시면 초코파이는 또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거 찝어가지고 네, 일단 여기까지 명함하고 이렇게 파일을 같이 이렇게 묶었거든요. 일단 여기까지 하고요. 일단은 박스에다가 정리를 하고 나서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나요? 네, 지금 초코파이하고 이렇게 명함을 같이 묶은 상태입니다. 네, 박스를 가져왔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 박스가 보이시죠? 이 박스 이제 안에다가 여기 보이면, 여기 보시면 예, 이렇게 메시지가 적힌 명함하고 이렇게 초코파이 같이 묶여 있는데, 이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서 하나씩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하면 칠십아홉 개 들어갔습니다. 칠십아홉 개. 자, 현재까지는 칠십아홉 개를 채웠고요. 제가 가져온 걸 더 채워가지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 백 개 정도 예상을 했는데 현재까지 칠십아홉 개 이렇게 세팅이 된 거 보여드렸고요. 어, 마무리 작업해가지고 현장에서 여러분들 만나뵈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속 작업을 이어가겠습니다. 네, 아직 그때 사놓은 파이류가 아직 많이 남아있어요. 그래서 이번에는 마무리도 다 꺼내놓고 네, 작업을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근데 지금 한 새벽 한 두 시 반 정도 됐는데요. 오늘 여기까지 하고 내일 이어서 할게요. 힘드네요. 내일 봐요. 네, 날이 밝았습니다. 계속해서 하던 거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열심히 써야겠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ffirmative.
Not enough minerals.
Identify target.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Affirmative. Okay, let's go.